안녕하세요. 정이든 채널의 정이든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골뱅이 와사비 소면을 준비했어요. 해서 골뱅이랑 와사비 들어갈 거고요. 소면 들어갈 거고요. 양파, 오이 들어갈 겁니다. 재료 간단하죠? 골뱅이 캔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양파는 채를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얇게 썰어주세요. 오이 3분의 1개는 반으로 가르시고요. 이런 식으로 어슷 썰어서 준비할게요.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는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소스는 골뱅이 있는 골뱅이 국물 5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간장 하나, 식초 3개, 골뱅이 비린맛을 잡아줄 레몬즙 하나, 그리고 단맛을 채워줄 물엿 2개 넣겠습니다. 그리고 와사비 원하시는 만큼 넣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어서 소스는 냉동실에 잠깐 놔둘게요. 이렇게 해서 소스 준비도 다 됐고요. 불을 준비해 주시고요. 불 위에 냄비, 냄비 안에 물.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면 넣고 4분 삶을게요. 4분 삶겠습니다. 4분이 지나면 소면은 차가운 물에 씻어서 준비할게요. 볼을 준비해 주시고요. 삶아놓은 소면을 놓아주시고, 여기에 아까 잘라놓았던 양파, 잘라놓은 오이 올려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골뱅이 국물 빼서 올려주세요. 다음 아까 만들어놨던 소스 국물을 넣어주세요. 깨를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이제 먹어볼까요?